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300명 감사합니다. 300명, 300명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 저 쇼츠에 요즘에 올린 거 삐 이거 있잖아요. 핸드폰 깨진 화면 이걸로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바닥은 이걸로요. 삐 이렇게 한 거고요. 오늘 진짜 300명 진짜로 감사드립니다. 뭐 보여드릴까요? 아, 저가 레고 만든 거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비행기요. 비행기. 뒤에도 이렇게. 아빠가 크리스마스라고 선물도 주셨어요. 이게 선물이에요. 엄마랑 같이 만들었어요. 봐봐요. 이것도 이렇게 널리고요. 이것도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열릴 수도 있고요. 기장실도 이렇게 열려요. 이거 구조되는 건데 주사기가 나왔어요. 주사기. 다시 넣을게요. 넣었어요. 아, 근데 100명 진짜, 아니 100명이래. 300명 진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슈.